나은맘님의 질문이네요. 혹시 듣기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, 자막이 나와야 하는지 아니면 흘려듣기만 해도 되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어요. 뭔가 듣기를 따로 할 때 자막 글씨를 보면서 들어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없이 그냥 틀어놓기만 하면서 듣는 게 좋은지 이걸 궁금해하신 것 같아요.
우선 듣기라고 하면은 지금 자막이 나와야 하는지 그 부분은 지금 제가 추리를 잘하잖아요. <laughs> 이 질문을 쓰신 분의 그 시츄에이션과 이런 거를 지금 시뮬레이션 중인데 <laughs> 우선 듣기는 동영상을 본다 그러면 최대한 자막 없이 보는 걸 원칙으로 해서 듣기를 익숙하셔야 돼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태어나자마자 이렇게 많이 듣게 노출시켜줘라. 왜냐하면 그 소리에 익숙해지는 게 좋으니까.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동영상은 자막 없이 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자막이 나와야 하는지를 제 초3, 초5를 가르칠 때 자막을 틀어주는 경우가 있는데, 교과서를 읽을 때 예를 들어서 ORT 책을 읽는데 ORT 그 리딩 단계 두 번째 단계가 아마 자막 없이, 그러니까 글 없이 듣는 단계가 있잖아요.
아, 네. 아, 네. 네, 스텝 2. 네.
네, 스텝 2인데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떤 아이들은 그 자막을 계속 교과서의 자막, ORT의 자막을 계속 켜준 선생님에 익숙한 학생들은 듣기 단계 선생님 자막 좀 켜주세요 이럽니다. 왜냐면 그냥 듣고 따라하세요.
아.
그런데 듣고 따라하려는데 이제 5학년쯤 됐으면 이제 눈으로 봐야지 편한 거예요. 그래서 듣고 자막 좀 틀어주세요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선생님이 dictation 받아쓰기 좀 해보려고 아직 안 틀어주는 거야. 그리고 똑같은 문장을 한 네다섯 번, 여섯 번 계속 틀어주면서 이거 쓸 수 있는 친구 나와서 한번 써볼래? 그랬더니 이제 막 몇 사람이 나와서 서로 협력해서 이렇게 쓰는데요. 자막이 나와야 하는지, 이건 제 생각에 ORT 책이나 책을 읽으면서 거기서 자막을 띄우는 부분인 것 같은데, 2단계, 그 5단계 중에 2단계도 하시고 3단계 넘어가시면 좋습니다.
네.
근데 아이가 너무 싫어요. 그것 때문에 책을 안 읽어요. 그러면 처음부터 글씨 나오고 듣기, 그러니까 책의 음원 듣기를 얘기하신 것 같아요. 책의 음원 듣기인데 책을 보면서 결국 자막이죠.
네. 네.
보면서 들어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책 꼭 흘려듣기 무조건 해야 된다고 먼저 눈에 보이는 거 없이 계속 듣기 안 하셔도 되고, 동영상은 자막 없이 보는 걸 원칙으로 하되 책 듣기는 자막이나 들어도 됩니다.
아. 책을 보면서 들어도 괜찮다.
네.
ORT 자막도 마찬가지입니다.
좀 듣기 실력을 더 키워주려고 하면은 이제 약간 듣기에만 집중해서 더 듣는 연습을 따로 해야 되나? 막 그런 생각 좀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, 듣기.
듣기를 따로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런 것도 하는 활동도 필요할까요?
듣기요. 만약에 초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지금 ORT 정도, 그러니까 리딩앤 정도의 듣기를 하면은요, 한 1년 정도 하시고, 제가 말씀드린 저도 많이 찾아보면 EBS, 인터넷에 중학교 영어 듣기 평가 이렇게 치시면 EBS에서 이제 음원들 다 올려져 있거든요.
네.
첫 문제, 다음 중 아이가 신고 있는 신발로 알맞은 것은 <laughs> dot stripe 이렇게 나옵니다.
네. 아,
초2지만 리딩에 1년 했으면요, 중학교 듣기 평가 풀 수 있어요.
음,
그리고 수능 영어 듣기 우리 아이 중학교 때 뭐 다 했습니다. 그리고 듣기 실력을 늘리고 싶다 그러면은 제 생각에 수능 듣기 정도, 아니 이게 인지가 조금 달라서 그런가요? 뭐 중학교 영어 듣기 평가 몇 개 해주시고, 그 다음에 계속 동영상 많이 보시고 책 음원 많이 들으시고, 책 음원 들을 때는 말씀드린 것처럼 좀 봐도 된다.
네. 음,
그렇게 많이 들으시면 특별히 듣기 공부 안 해도 중학교 한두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.
음, 음,
여름방학 때. 아, 너무 쉽습니다, 이거.
네. 네.
아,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수능 영어에서 듣기는요, 초등학교 수준이고요.
<laughs>
읽기는 괜히 너무 올려놨어요. 듣기와 읽기 수준이 너무 다른데, 이거 좀, 그런데도 고등학생인데도 듣기 안 되는 친구 있는데요.
아, 차이가 많이 나는군요.
이때는 듣기 문제집 사가지고 계속 dictation 해야 됩니다.
아, dictation은,
듣고 10번이고 20번이고. 하지만 초등학교 때는 그거 하실 필요 없고, 예, 동영상 보시고 책 들으시고.
전혀 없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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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담 없이 재미있게 들을 수 있으면 되겠네요. 네.